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그리스도의 완전한 희생에 대한 부분들의 이야기를 좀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세우신 계획은 완전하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것은 인류가 지어지기 전부터 하나님이 어찌 될 것에 대한 부분들을 아셨기 때문에 그것을 온전히 이루어가는 그 과정들 속에 하나님께서 그 일들을 이미 계획해 오신 것대로 차차 다 이루어가시는 그 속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은 우리에게 다른 어떤 것보다도 완전해야 되고 완벽해야지 그것이 구원을 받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에게 그게 너무나 우리에게 귀하고 값진 것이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봤던 말씀에 보면 왜 예수님의 이 대속의 십자가, 자기를 제물로 삼아 십자가의 대속의 죽음을 죽으셨던 그분의 그 제사가 불완전하지 않고 완전하냐. 그것을 드리는 분이 하나님이시고 죄 없이 이 세상에 오셨고 또 그분이 우리를 대신해서 단번에 십자가에 죽으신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받기 때문에 우리의 구원은 완전하다. 이 제사장, 인간 제사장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받은 구원이 얼마나 놀라웠고 확실한 것인가, 그런 이야기들을 우리가 함께 나눠봤던 겁니다. 오늘은 그 완전한 것이 우리한테 어떤 희생인지 그런 부분들을 좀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에 보면 다른 이로서는 구원받을 만한 이름을 그 천하 인간에게 주신 적이 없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게 우리한테 이 완전한 희생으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그 희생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온전한 그 믿음의 은혜를 세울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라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완전한 희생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그 완전한 희생 속에 다시 이 땅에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소망하는 우리 인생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 함께 나누려고 하는 것은 이 완전함의 의미가 뭐냐 이런 거예요. 지난주에도 말씀을 잠깐 드렸듯이 인간 제사장은 그들 또한 죄인입니다. 죄인이 다른 죄인을 위해서 뭔가를 해결하기 위해선 자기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 돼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 그것이 결과적으로는 늘 자기들도 이 동물의 피해 제사를 거듭 반복해 드려야지만 그들이 뭘 할 수 있다는 겁니까? 다른 사람의 죄를 대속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진다는 거예요. 그들이 1년에 한 번 이 지성소에 들어가서 온 이 이스라엘 민족의 그 죄를 속하는 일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이 속죄를 위해 나오는 것은 그들이 죄인이라는 것을 깨달아야지만 속죄의 제물을 가지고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깨달아지지 않는 사람은 죽었다 깨어나도 하나님 앞에 이 속죄의 제사를 원하지 않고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마련해 놓으신 게 뭐냐 하면 이 1년에 단 한 차례 대제사장에게 대속죄일의 지성소에 들어가서 알던 모르던 수없이 많은 사람의 이스라엘의 민족의 죄를 단 한 차례의 이 속죄소에 피를 뿌림으로 하나님께서 용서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건 하나님의 긍휼이고 은혜인 겁니다. 근데 그 일을 위해서는 대제사장이 뭘 해야 되느냐? 목숨을 걸고 가야 되는 일인 거예요. 자기도 죄를 사함을 받아야 정결하게 하고 손을 씻고 그리고 피로 속함을 받고 그러고 나서 지성소에 들어가야 비로소 자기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온전한 대속의 죄를 그가 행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죄사함이 없다면 문제는 이 제사장들이 어떻게 되냐? 지성소에 들어가면 반드시 죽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의 발에다가 끈을 메고 들어가도록 한 이유가 방울 소리가 들리지 않으면 그 사람들을 밖에서 끌어내는 거예요. 왜냐하면 대제사장 이외에 들어갈 수 있도록 허락된 것이 없기 때문이에요. 제사장 죽었다고 다른 사람이 들어가면 그 사람도 죽습니다. 그래서 끈을 달아가지고 그 사람을 꺼내는 거예요. 그만큼 이 죄에 대한 문제가 얼마나 큰지를 구약은 우리에게 잘 보여줍니다. 제사장이 이 피로 대속의 죄를 짐승의 죄로 드리는 것은 단회적인 한도 내에서는 완전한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게 예수님을 닮은 모형이기 때문에 그 피의 제사는 완전한 거예요. 연약한 인간이 드렸다고 해서 그것이 불완전한 속죄가 아니고 속죄의 한 단회성에서만큼은 완전한 거예요. 근데 그것이 불완전한 건 뭐라는 겁니까? 드리는 사람이 죄인이고 그도 죄를 대속해야 되고 그거를 계속 계속 반복할 수밖에 없는 연약성이 그 대제사장에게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냐? 예수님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을 뭐라고 말하는가 하면 24절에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참것의 그림자인 손으로 만든 성소에 들어가지 아니하시고 바로 그 하늘에 들어가사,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대제사장은 죄를 속하기 위해 어디를 들어갑니까? 율법으로 주신 사람이 손으로 만든 지성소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것은 지난주에도 또 그 지난주에도 살펴봤듯이 하늘에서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대속의 은혜의 모형이다, 그림자다 이렇게 말해요. 그 그림자와 모형은 사람이 만들었기 때문에 거기에는 완전함이라는 것이 주어져 있지 않지만 그것의 원래 모형이 있는 하늘나라는 완전하단 말이에요. 거기는 부족함도 없고 연약함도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죄인도 아니시요 연약한 인간도 아니기 때문에 그는 이 사람이 만든 지성소가 아닌 그가 십자가의 대속의 죽음을 자기의 몸으로 제물 삼아 죽으실 때 단번에 하늘의 원래 완전한 곳으로 가셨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그분이 가진 이 완전한 희생의 가장 중요한 문제입니다. 근데 이 완전한 희생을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뭐라고 이야기해 주는가 하면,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위해서 뭘 하셨느냐? 26절에 그렇게 말합니다. 자기를 단번에 제물로 드려서 죄를 없이 하시려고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어떻게 해요? 단번에. 여러분, 단번에란 말이 뭐겠어요? 왜 제사장들, 인간의 제사장들은 거듭 반복합니까? 그들은 온전하지 않기 때문이요. 그들은 완전하지 않기 때문에 그들이 가진 거에는 그 효력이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계속 거듭 거듭되는 제사를 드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하나님이셔요. 그리고 그분은 이 땅에 죄 없이 우리를 대속해서 죽기 위해 오신 분이시요. 죄 없이 이 땅에 오신 그분이 자신을 제물 삼아 드린 그 죄사함의 효력은 단번에 하나님께서 드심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모든 죄를 해결할 수 있도록 해주신 것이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는 또 그거와 함께 우리에게 귀한 것을 또 전해줍니다. 그건 뭐냐 하면 오늘 우리가 읽은 마지막 28절에 보면 죄와 상관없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 죄를 없이 한다는 말의 개념의 의미를 원어에서 찾아보면 그것을 뭐라고 말하느냐? 그것이 완전히 바뀌었다 이런 개념의 의미로 말합니다. 바뀌었다는 말이 뭐예요? 이전에 있던 우리가 죄인된 신분이 이제 의인의 신분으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그분이 그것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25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대제사장이 해마다 다른 것의 피로써 성소에 들어가는 것 같이 자주 자기를 드리려고 아니하실지니. 왜냐하면 그분은 하나님이기 때문이에요. 단번에 죽음이 바로 하늘나라에 올라가서 모든 죄를 대속하게 하시기 때문에 우리 안에 있는 이 죄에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이 영원한 죄의 문제를 예수님이 단번에 그 일을 행하시고 하늘에 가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대속의 은혜를 입게 됐다는 거예요. 그리고 놀라운 것은 여러분, 이 완전한 희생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의미는 십자가의 죽음만을 의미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지난주도 제가 그런 말씀 잠깐 드렸습니다. 우리가 구원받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어떤 일까지 예수님에게 하셨습니까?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어디까지 하셨습니까? 그것은 이 땅에 인간으로 오셔서 대속의 십자가를 지시고 죽는 것만이 아닌 그 이후의 모든 과정들도 우리의 구원을 위한 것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신 것만 우리의 구원이 완성이 아닙니다. 십자가에 죽으신 것은 시작입니다. 그 시작을 통해서 예수님 뭘 하셨느냐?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신 거지. 왜 부활하셔요? 우리가 부활할 걸 증명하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예수님 만약에 부활할 것을 증명하지 않으시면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 사기꾼이라고 그랬죠. 사기꾼. 왜요? 살아있는 3년 동안 제자들과 무슨 얘기했습니까? 야, 나는 죽을 거야. 그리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날 거야. 너희들이 내가 그러는 것처럼 너희들도 그렇게 될 것이야. 근데 그러고 들어가시고 안 살아나셔요. 그럼 예수님 뭐가 되는 거예요? 거짓말쟁이가 되는 겁니다. 우리의 구원은 주어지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다시 부활하셨어요. 뭘 위해서요? 우리가 죽지만 예수 이름을 믿는 모든 이들은 다시 예수님처럼 살아날 것에 대한 확증을 위해서 부활하셨어요. 그거로 끝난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어떻게 하셨다고 했습니까? 부활하시고 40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 계시다가 하늘나라로 승천하셨어요. 근데 성경은 승천하시면서 우리에게 중요한 두 가지를 이 구원의 완성을 위해서 하셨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는 요한복음에 말씀하시는 것인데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내가 아버지께로 가야 너희에게 더 좋은 보혜사가 올 것이다. 그래서 나는 하늘나라 가야 돼. 내가 너희들하고 있으면 좋을 것 같지만 내가 가야 보혜사가 오셔. 이게 참 놀라운 은혜예요. 여러분, 제자들 3년 동안 주님 따라다녔습니다. 다른 사람한테는 비유를 가르쳐주고 풀어주신 적이 별로 없어요. 제자들과 따로 있을 때 그 비유를 풀어주십니다. 천국의 복음이 뭔지, 내가 오늘 했던 이야기가 무엇인지 제자들로 하여금 비유를 풀어주셨어요. 근데 문제는 아무리 그 비유를 풀어줘도 그걸 깨달은 제자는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아무리 비유를 풀어줘도 그 사람들은 몰랐어요. 그래서 예수님 잡히시고 고통을 당할 때 뭐합니까? 다 버리고 도망가죠. 근데 그들이 그렇게 예수님 붙잡히는 거 보고 도망가고 버렸던, 또 세 번 부인했던 그런 제자들이 사도행전을 가면 어떤 한 사건을 통해서 그의 인생들이 다 바뀌어버립니다. 어떤 사건이 그들을 바꿔놔요?
오순절 마가 다락방의 성령의 역사가 임재하심이 그들의 모든 것을 바꿔놨어요. 근데 왜 바꿔놨어요? 뭐가 바뀐 겁니까? 성령이 오시고 나서부터는 3년 동안 주님이 하신 말씀이 뭔지 다 깨달아 알게 됐어요. 주님이 이 땅에 메시아로 오셨는데 어떤 메시아로 오셨는지 다 깨달아 알게 되셨단 말이에요. 그걸 깨닫고 나니까 제자들이 어떻게 삽니까? 주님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는 인생을 살아요. 그분이 승천하지 않으셨다면 여러분 지금 우리가 이 이스라엘부터 수없이 많은 거리를 떨어져 있는 우리가 2000년 전에 십자가에 죽은 한 이스라엘 남자의 그 죽음이 우리에게 구원으로 다가와지지 않고 깨달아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그 사람의 죽음을 우리의 구원이라고 받아들여요? 로마서는 그렇게 말합니다. 스스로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자가 없다라고 말해요. 성령이 깨닫게 하신 바 되지 아니하고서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자가 없고 예수를 주라 시인할 자가 없다 그렇게 말해요. 그게 두려운 거예요. 근데 그 일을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우리에게 성령을 다시 보내심으로 그 일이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또 한 가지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우리에게 중요한 것 하나를 주신 건 뭐냐? 그분이 지금도 하늘나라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대속을 위해서, 우리의 구원의 확증을 위해서 사단이 우리를 참소해도 하나님 우리의 구원을 완전하게 대변하시고 우리의 구원을 확증하고 중보하고 하나님께 우리의 이 죄사함의 은혜를 하나님께 토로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것이 예수님이 승천하신 것이 우리를 위한 구원의 완성의 또 한 가지. 그리고 마지막 우리에게 주어지는 예수님의 희생의 대속의 끝은 다시 재림해서 오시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다시 오셔야 합니다. 안 오시면 우리에게 별 소망이 없어요. 예수님 다시 오셔야 우리의 구원은 완전히 이루어지는 거예요. 완전히 이루어지는 그것이 그 무엇으로 말미암느냐? 오늘 본문에 기록한 27절에 있는 것처럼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라는 이 심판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땅에 다시 오신다는 거예요. 그분이 다시 오실 때 여러분 모든 것은 다 끝납니다. 그리고 우리의 구원은 비로소 완전해져요. 여러분 지금 우리의 구원은 흐려지지 않고 우리의 구원은 절대 취소되지 않습니다. 그게 예수님이 단번에 모든 것을 치르시고 인간의 지성소가 아닌 성소에 들어가시는 그 완전함 속에 우리에게 주어진 희생으로 말미암아 주어진 구원이에요. 근데 문제는 뭡니까? 이 완전한 구원의 은혜를 입었지만 여러분 이 세상 살아가는 게 쉽지 않고 힘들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제대로 믿고 살면서 살만하다라고 말하면 잘못 사시는 겁니다. 예수님 믿고는 이 세상 살면서 쉽고 편할 수 없어요. 제 말이 아니고 예수님 말이잖아요. 너희들은 좁은 길, 좁은 문으로 가라. 그 길은 협착하고 좁아서 그곳을 찾는 이가 적지 아니하느니라. 근데 그 길을 가면 어디를 간다는 거예요? 낙원에 이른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제대로 믿는 건 쉽거나 편하지 않습니다. 근데 그 길을 우리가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 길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왜 힘들고 어려우냐? 우리의 원수 마귀 사단이 우리 구원은 건들 수 없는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광의 사람이 되지 못하도록 우리를 늘 유혹하고 시험하고 영적인 공격과 싸움을 걸어오기 때문이에요. 그것 때문에 이 땅 살아가면서 우리는 예수 믿지만 힘들고 어려운 싸움을 싸워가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주님이 다시 오실 때는요, 그놈의 원수 마귀가 이제 무저갱에 갇혀서 다시는 우리를 괴롭히지 못합니다. 그때는 우리가 죄의 유혹도 우리의 연약함도 영적인 싸움도 없어요. 거기는 영원한 새하늘과 새 땅 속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지는 거예요. 그게 바로 완전한 희생이에요. 십자가에 죽는 것만 완전한 희생이 아니라 그분의 부활하심도 그리고 승천하심도 그리고 다시 오심도 바로 우리를 위한 완전한 희생의 의미를 담고 있는 겁니다. 그걸 위해서 주님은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신분을 버리시고 죄인의 몸으로 오셔서 애매한 고난과 핍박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신 거예요. 그 대속의 은혜가 내게 완전한 희생으로 깨달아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나누고자 하는 것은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두 가지 비슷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무슨 두 가지 비슷한 이야기가 있는가 하면 예수님께서 오셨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또 뭘 하시느냐? 또 다시 오실 것이다 라는 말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두 번 오십니다. 한 번은 언제 오셨어요? 2000년 전에 우리를 대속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분이 이 땅에 오셔가지고 뭘 하신 거예요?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모든 것을 다 담당하시고 죽으신 거예요. 그것이 첫 번째 이 땅에 오신 겁니다. 근데 예수님은 앞서 말씀을 드렸지만 두 번째 다시 오신다는 거예요. 두 번째 다시 오시는데 그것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로 우리가 더 기억하고 바라봐야 하느냐. 27절에 있는 말씀 때문입니다. 27절을 보시길 바랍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여러분, 이 말이 없으면 굳이 예수 안 믿으셔도 됩니다. 그냥 잘 살다가 그냥 뭐 사후세계가 있든 말든 이런 거라면 우리는 굳이 여기 나와서 예배 드릴 필요가 없고요. 좁은 길 말할 필요가 없고요. 예수님의 구속의 은혜가 왜 완전한지 그런 이야기를 할 필요가 없어요. 근데 왜 우리가 그 이야기를 해야 되느냐? 사람은 반드시 한번 죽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땅에 죽지 않는 사람 없습니다. 뭐 페리스 힐튼이란 여자가 자기 개를 냉동시켰다고 그래요. 그 페리스 힐튼 여자가 부자지요? 자기 개 두 마리를 병이 들어가지고 늙어가지고 냉동시켰대요. 왜요? 그리고 자기도 조금 있으면 들어간대요. 왜요? 자기한테 문제가 있는 것이 해결될 수 있는 그 과학이 발달되고 의술이 발달될 때까지 냉동인간 됐다가 살아나면 그 개들도 참 개팔자가 상팔자라고 참 걔네들은 뭘 타고났는지 걔네들은 지금 냉동 개가 돼 있어요. 자기도 냉동인간이 되겠대요. 그래서 모든 것이 완전할 때 다시 다시 살아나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다고 영원히 사나요? 사람은 언젠간 반드시 죽습니다. 아무리 의술이 발달해도요, 사람은 반드시 죽습니다. 그 의술이 끊어지지 않는 한에는 살겠지요. 그러나 그 의술이 끊어질 때는 반드시 죽습니다. 문제는 죽음 이후가 문제라는 거죠. 죽음 이후에는 뭐가 있느냐? 심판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심판은 여러분, 우리를 위해서 대속의 십자가를 피 흘려 죽으시고 완전한 희생을 치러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죽음, 그것을 믿는 것 외에는 심판을 해결받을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그 심판이 결국 우리한테는 어떤 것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거밖에 없다는 믿음을 갖고 살라는 거예요. 다른 건 방법이 없어요. 다른 건 길이 없습니다. 여러분, 기독교가 손가락질 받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 구원은 우리한테밖에 없다라는 이 진리 하나 때문입니다. 요즘 뭐 화합 많은 이야기 하지요. 근데 여러분, 우리는 예수를 믿는 사람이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그건 뭘 의미하느냐? 하나님이 주신 말씀대로 믿고 그 말씀대로 사는 게 믿는 거예요. 근데 성경에는 뭐라고 말합니까? 예수님 외에는 믿을 만한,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다라고 말씀하죠.
예수님 친히 뭐라고 말씀하세요? 나를 통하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다른 것이 있다라고 말하고 다른 것을 찾는다고 해도 그것이 마치 우리를 구원할 것 같아 보인다 하더라도 거기에는 구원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의 구원은 예수님의 대속의 십자가로 완전히 죽어주신 그 대속의 완전한 죽음 그거 하나 외에는 우리가 구원받을 만한 것이 없다는 거예요. 그것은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에 주어지는 그 완전한 심판 그 속에 우리에게 완전하게 주어지도록 예수님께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이뤄놓으셨다는 사실인 거예요. 절대로 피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죽음을 피할 수 있는 사람 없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 법에서 피해서 다른 구원을 이룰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사람마다 저마다 믿는 게 있다고 그러지요. 그들 나름대로 유토피아가 있고 극락이 있고 낙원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사람들이 아무리 자기 생각대로 그 극락과 유토피아와 낙원을 말한다고 하더라도 여러분, 그 죽음 이후에는 그게 있지 않다는 사실이에요. 오직 유일한 건 하나님 말씀에 놓으신 하나님이 계신 천국 외에는 없어요. 거기는 여러분 오늘 본문에 주어졌던 것처럼 그분의 완전한 희생밖에 없습니다. 저는 이 말씀 속에서 다시 한번 좀 그런 걸 돌아보기 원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 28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28절 마지막 부분을 보십시오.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어떤 사람에게요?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여러분, 예수님은 재림에 오시지요. 근데 재림에 온다고 예수님은 다 보겠지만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완전한 희생으로 이루는 구원을 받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에게만 이것이 주어진다고 합니까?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여러분, 물론 우리는 예수를 믿고 구원받는 것은 그 믿음 안에 완전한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사도 바울을 통해 뭘 말씀하시느냐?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의 구원을 이루어 가라라고 말씀하세요. 이걸 오해하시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구원이 완전하지 않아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구원에 이르는 게 아니라고 했어요. 그러면 성경은 부딪혀버리고 해석이 바르지 않다라고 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 말을 한 이유는 뭐예요? 재림에서 다시 오시는 그분을 만날 때 우리가 부끄러운 구원을 받는 자가 아닌 하나님 앞에 구원에 합당한 삶을 통해 영광의 삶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의 인생을, 신앙의 삶을 살라는 것이지, 우리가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뭐 어떻게 행위로 이루라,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는 말이에요. 오늘 본문에 말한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이라는 말이 우리가 그 구원을 위해서 무언가를 해야 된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그거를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이 그 구원에 합당한 삶을 주님이 오실 때 부끄럽지 않게 그분을 만나기 위해서 우리가 그분을 바라는 삶을 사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 만날 때 부끄러운 사람 반드시 있습니다. 주님 만난다고 전부 다 영광의 면류관을 쓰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뭐라고 말합니까? 나는 나의 달려갈 길을 다 마쳤고 이제 나한테 뭐가 있다고요? 나에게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느니라. 그러면서 그 다음 말을 붙이지요. 그런데 이거는 나에게뿐 아니라 똑같이 사모하는 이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다. 그게 우리가 예수 믿으면서 신앙 가운데 살아가는 이유입니다. 여러분, 구원에만 만족하시면 나중에 부끄러워요. 구원에만 만족하시면 안 돼요. 구원은 이 세상 살아가면서 끝이 아니라고 늘 말씀드려요. 구원은 끝이에요? 시작이에요. 예수를 믿고 살아가기 위한 시작이 구원이에요. 그 시작 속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합당한 삶을 구원에 합당한 모습으로 살 때 여러분, 우리는 그분을 바라는 삶을 살 것이요, 그분이 다시 오실 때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를, 우리는 그 상급과 영광과 면류관을 취하게 되는 것입니다. 원하기는 반드시 다시 오신다고 하셨어요. 분명히 두 번째 다시 오신다고 하셨어요. 그때 우리가 주님을 바라는 자로 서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게 주어진 희생의 완전한 십자가의 사랑을 내 안에 품고 그것이 내 안에 전부인 그런 인생을 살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